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조그마한 시골 교회를 맡고 있는 어떤 목사님이 배추밭을 매고 있었습니다. 가을 햇볕은 뜨겁고 잡초는 끝없이 이어지고 그때 악마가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목사님, 이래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네, 목사님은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려고 한참을 궁리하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많은 잡초가 메뚜기처럼 이리저리 뛰어다니지 않고 한자리에 있어서 제가 잡초를 다 뽑을 수 있도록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 칼럼니스트인 말론드 브라시오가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쓴 글입니다. 블라시오는 이 글에서 일이 순조로울 때, 우리의 경력이 번창할 때, 좋아하는 가게에서 쇼핑을 할 때, 새 차를 타고 떠날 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잘 자랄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쉽다며 인생은 좋을 수 있고 그것에 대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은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그런 일은 생겨날 것이고 그때 하나님은 사라진 것처럼 보일 것이라며 그때는 그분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믿는 것이 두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블라시오는 그러나 진정한 기독교 신앙에서 고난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원성과 관련해 두어야 이해되어야 한다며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라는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